전 판타스틱 4로 조져요. 이분 저번 시즌 1등 아니십니까? 오케이, 내 시험대다. 여기가 진정한 내 시험대다. 인정?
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간다. 1등한테 예의를 차릴게요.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삼진, 삼진입니다.
아, 이 투수 이번 공은 참 좋네요. 타자가 보고도 맞추질 못하잖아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공격수 안타입니다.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개집중하자.
잘 맞췄습니다. 이 타구 높게 떠서
이 선수 그래도 쳐야 할 때는 쳐주는 선수거든요. 정말 귀중한 홈런입니다.
전 시즌 1등한테 인사할게요. 이번 시즌 1등이.
파울입니다. 쳤습니다. 수비 공을 따라갑니다.
까비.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 스트라이크. 타자 그냥 공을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아웃.
오케이, 일단 선취점 좋았어.
여기서는 타자 욕심을 좀 부려야 되겠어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 안타입니다.
야, 타격이 다른데?
완전히 가릅니다.
<laughs> 방금 봤어?
안타.
당겨치기?
배트에 갖다 대는 게
지리노.
일루수 2루로. 아, 아깝습니다. 도루 실패입니다.
안녕히 가세요.
이건 아니죠. 주자가 너무 욕심을 부렸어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절묘한 안타가 나왔어요. 2루.
빠따가 무섭긴 해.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절묘한 위치로 공이 날아갔습니다. 안타입니다.
배트에 갖다 대는 게 예술입니다, 이 선수.
주자 도루 성공입니다. 세이프.
이 도루 정말 귀중한 도루거든요.
스트라이크. 공이 매섭군요. 타자 삼진. 파울입니다. 스트라이크 아웃.
오케이, 싸게 막았어.
오늘 이 투수 컨디션이 좋은데요.
아, 역속이라 너무 힘든데? 우리 희관이 형?
쳤습니다. 수비 공을 따라갑니다. 우측 왼쪽 우측 쪽에 안타.
아, 투수가 저런 식으로
오케이, 패기로 다 바로 내렸다.
마운드로 고승국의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고승민이. 우규민이 나오냐?
아, 이 투수 정말 괜찮은 선수거든요. 이번 승부 기대됩니다.
쳤습니다.
큽니다.
초구 노림수.
넘어갑니까? 넘어갑니까? 결국
바뀐 투수의 초구를 노려라. 명언이죠?
결국 이 타자가 여기서 한 방 날립니다. 아, 잘 쳤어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 안타입니다.
배트에 툭툭 잘 맞춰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이거 바람 결대로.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까비.
오늘 1타수 1안타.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까비.
중견수가 뜬 공을 잡아냅니다.
날씨 좀 바뀌어. 아, 바람 보소? 우리 희관이 형 너무 힘든데?
몸쪽공 하는데요.
이거는 불펜 운영 좀 하자.
볼입니다. 볼.
와, 나 웬만해서 진짜 선발 안 내리는 거 알지? 와, 세다. 세다, 세. 다르다. 재밌네.
투수를 교체하나요?
이 투수 어느 정도의 구위를 보여줄까요, 오늘?
노련한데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완전히 빠지는 안타입니다.
아, 이 선수 스윙 메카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유격수 잡았습니다.
타자의 안타 하나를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 안타입니다.
야, 왜 못 잡아?
저런 팔로스루가 안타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오재원 6화. 맞다, 나 임창민 있었지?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아, 이 투수 정말 괜찮은 선수거든요. 이번 승부 기대됩니다.
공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냅니다. 쳤습니다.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킵니다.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쳤습니다. 수비 공을 따라갑니다. 배트 잘 맞은 공 쭉 뻗어갑니다. 넘어갈까요? 넘어갈까요? 넘어갔습니다. 홈런입니다.
이 선수 힘이 역시 장사네요. 밀어치고 당겨치고 어떻게 해서든지 홈런을 만들어냅니다.
맞고 끝내자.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아, 타격감 괜찮아요.
라이트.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좌익수가 뜬 공을 처리합니다.
일단 원아웃.
쳤습니다. 타구가 외야로 갑니다.
이 세계에서는 내가 실력 방송.
우익수 뜬 공 잡아냅니다.
<laughs>
아웃. 몸쪽공 타자.
바꿔야 되는데. 지금 바꿔야 되는데.
풀카운트입니다.
위닝샷 가자! 킹, 강, 율.
투수를 교체하나요?
이 투수 어느 정도의 구위를 보여줄까요, 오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 안타입니다.
스윙이 정말 시원합니다, 이 선수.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수비수를 가르는 시원한 안타가 나왔습니다.
아, 타이밍이 약간 늦었거든요. 하지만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한가운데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가 따라갑니다만 잡을 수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큰일 났는데?
이렇게 툭툭 잘 맞춰요. 아, 정말 잘 치네요, 이 선수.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감독의 생각을 한번 믿어볼까요?
볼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타자 배트에 정확히 맞춥니다. 멀리 가는 공 멀리 날아갑니다. 펜스를 훌쩍 넘겼습니다. 홈런, 홈런입니다.
이 홈런으로 동점이 됩니다. 아, 오늘 경기 아직까지 정말 모르겠어요, 이거.
푸 오익수 오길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꽉 차는 공.
너다웠다.
타자 손을 쳤습니다.
아, 나 씨. 아, 왜 이래? 막판에. 아, 3이닝밖에 안 되는 경기에서도 이렇게 따라잡힌다고?
오늘 1타수 1안타.
아, 바람 누웠네.
타격감 괜찮아요.
낮은 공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 안타입니다.
나이스.
안타, 안타입니다.
투수공을 바로 받아치네요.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1번 타자 가자. 어?
중견수 안타입니다.
1번 타자로 돌아가자.
투수공을 바로 받아치네요.
홈홈 쳤습니다. 중견수, 중견수.
들어올 수 있냐, 이거?
중견수가 뜬 공을 잡아냅니다. 홈! 아, 세이프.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제발!
중견수의 슈퍼캐치.
아, 3점. 오케이, 해 떴다.
오늘 1타수 1안타.
행운의 여신이 미소 한번 띄워주는구만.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는데요.
몸쪽 공. 아, 잘 골랐네요.
아, 볼에는 아예 안 나오네.
볼입니다.
선구안 보소.
아, 잘 골랐네요.
이분 시력 최소 2.0, 1.8인데.
볼입니다. 아, 스윙하는군요.
나이스! 역시 칭찬해야지 나와.
스윙을 보니까 아직 경기 경험이
칭찬합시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오케이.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안타.
어?
저 선수의 저 투지.
뭐지? 내주로 오졌고.
아웃입니다. 아웃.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오늘 이 선수 상당히 괜찮습니다.
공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냅니다.
우짜겠노! 여기까지 왔는데. 상삼아 부탁한대.
감독 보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지금 이 투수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가 정말 중요한 순간입니다.
살짝 비껴나가는 공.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뒤로, 뒤로, 뒤로.
실화냐?
결국 넘어갑니다. 펜스를 넘깁니다. 홈런!
이 선수 조심했어야 돼요. 아, 정말 아쉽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씨, 직구 던질걸 왜 체인지업 던졌지?
중견수가 뜬 공을 잡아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
감이 좋은데요, 이 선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안타.
이 정도면 감독이 이 선수 믿을만 하죠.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아웃. 오늘 2타수 2안타입니다.
컴퓨터 많이 들을걸.
이 타자 이번 타석에서도 뭔가 할 것 같아요.
스트라이크. 삼진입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무조건 스윙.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는데요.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볼, 볼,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투수가 없다.
안타.
그렇죠. 스윙이 저렇게 부드러우면요.
경기 종료됩니다.
오늘도 승부가 났네요.
아, 이걸 지네. 아, 그때 끝냈어야지.
양팀 선수들, 감독, 그리고 야구팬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아씨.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